유치맨 티비.
성대모사 편이 난리가 났습니다. 김상투의 그것을 캐고 싶답니다. 저번에 예고했던 것처럼 오늘은 오늘 하루 예상대로 가수 김종서 버전입니다. 맞습니다. 푹푹푹푹 하 푹푹푹 야 허허 해 푹푹푹푹 장자바크라. 너무 무섭다고요? 아닙니다. 그 가수 그대로 해야 됩니다. 푹푹푹 오늘 하루에 몇 방망 맞는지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범인이 도망갔다는 그런 얘기입니다. 다음번에 뵙겠습니다.